안녕하세요. 오늘은 앤드비 영상 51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약속했던 프라우마이, 창고를 아침에 계속 뒤졌는데도 못 찾았어요. 제품이 어디 있는데 제가 그걸 찾는 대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할 제품은 제품이라고 해도 맞나 모르겠네요. 그 지중해, 동부 지중해 크루즈 상품 안내하고 그 서부 지중해 크루즈 상품이라는 게, 이게 그 대한노인회에서 복지사업단에서 진행하는 거죠. 예. 이게 좀 믿을만하고 또 여러분들 중에는 크루즈 여행을 다녀오신 분들도 있겠지만 저도 아직 못 가봤습니다. 그렇지만 로망이죠. 모든 사람들의. 저도 가고 싶습니다. 시간이 허락되면 충분히 가족들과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그 크루즈 여행을 들고 나온 것은 인생 길어야 80 아니겠어요. 그 인생 80에서 우리가 현재 살고 있는 현 상황을 좀 벗어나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사는가, 또 다른 나라들은 우리가 매스컴을 통해서도 많이 볼 수는 있지만 또 그거하고도 직접 가보는 건 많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한번 근데 많은 분들이 크루즈 여행하다 그러면 그 영화 타이타닉을 많이 생각해서 무서워하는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렇지만 그런 일은 천년에 한 번, 그죠? 있을까 말까 한 그냥 극히 드문 일이고, 실질적으로 비행기 사고나 차 사고가 더 자주 있잖아요. 그렇지만 우리는 비행기를 이용하고 차도 이용하듯이 똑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기회가 되시면 적금을 든다든가 아니면 어떤 요즘 그런 제도도 많이 있더라고. 후불제, 갔다 와서도 적금 형식으로 넣어가지고 들어가는 게 어떤 목표를 정하고 삶의 목표를 정해서 그 목표를 향해서 한 단계 한 단계 나가는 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면 그러다 보면 동기부여가 되잖아요. 동기부여라는 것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내가 어떤 목표를 세우고, 내가 대학을 목표로 되고, 내가 아니면 자격증을 목표로 삼아도 되고, 아니면 어떤 취업, 기업을 상대해도 되고, 아니면 공무원 준비를 한다든가, 그런 자기한테 어떤 목표의식이 뚜렷이 생긴다 그러면 또 기업을 한다든가, 그러면 사람은 거기에서 그 에너지가 생기거든요.
또 목표가 있으면 그래서 또 삶의 활력도 생기고 또 피곤한 것도 없어지고. 근데 많은 이들이 주위 한번 보세요. 특히 요즘 저는 좀 안타까운 게 주위에 보면 특히 편의점 앞에 이게 술판을 벌이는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또 뭐 식당 주변이라든가 뭐 그것도 필요하겠죠. 친목을 위해서도, 그죠? 그렇지만 그게 항상 일상이 되고 그렇게 하다 보면 그래놓고 그 안에서 누구를 비방하고 비판하고 원망하고, 그죠? 모든 것이 내 탓이 아니라 남 탓으로 돌리는 그런 안 좋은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제발 그러지 마십시오. 현 상황, 지금에 있는 현 처지는 다 자신의 책임입니다. 또 그 책임을 질 줄 알아야 되고 그게 성인이죠. 그렇지 않고 자꾸 뒤로 빠지고 또 남들을 앞세우고 비겁한 짓이죠. 특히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요즘 제가 얼마 전에 그 법무부 장관 사태를 보면서 아, 인간이라는 것은 참 나약한 존재구나, 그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특히 또 한편으로는 또 인간이란 참 사악한 존재구나라는 그걸 알 수 있었어요. 기존의 기득권 세력들이 자기의 그 이익, 그런 집단적 이기주의에 매몰돼서 어떤 한 사람을 집중적으로 파고 그 사람에 대한 비리를 세상에 털어서 먼지 안 나오는 사람이 있을까요? 그렇게 조사한 그 검사들, 당신들은 더 나쁜 사람들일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분명 중요한 것은 우리나라는 사법개혁이 분명히 일어나야 되고 또 그것이 국민의 명령입니다. 저도 거기에 동참할 것이고 만약에 지금 이 상태로 끝나지는 않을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제발 정신 차리고 특히 검사들 정신 차려 주셨으면 좋겠어요. 당신들도 결국 한 가정의 가장이고 한 부모의 자녀고 또 자녀들의 부모지 않습니까? 부끄러운 줄 아시고 제발 나쁜 짓은 하지 말아주세요. 지금은 시대가 변하고 있습니다. 모든 게 오픈되고 이제는 어지간하게 깨끗하지 않으면, 진짜 철저하게 깨끗하지 않고 자기 어떤 신념을 가지고 살지 않으면 앞으로 장관, 특히 뭐 정계로 나간다는 거 어렵습니다. 그런 분들은 특히 뭐 재산적으로 돈이 많다든가 뭐 비리를 저질렀다든가 일반적으로 행해지고 있는 일반적인 사람들에서 행해지는 거짓말이나 거짓된 것, 잘못된 것이 앞으로는 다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그런 걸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고 아주 어릴 적부터 그게 정직이라는 말, 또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는 게 몸소 실천되고 몸에 배어야 그게 가능하지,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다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십시오. 앞으로 이제는 장관 되기도 어려울 거고요. 특히 대통령 되기도 어려울 거고 국회의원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모든 일개 시장이나 시의원이나 도의원도 어려울 겁니다. 왜? 그런 게 드러나기 때문에. 특히 여러분들 조심해요. 수신제가 치국평천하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어릴 적부터 나 스스로, 내 스스로 하늘 무서운 줄 알고 지켜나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갑자기 뭐 크루즈 여행하다가 이상한 쪽으로 흘렀는데, 크루즈 여행도 중요하고 모든 것이 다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삶 속에서 그렇지만 거짓된 삶은 살지 말아 주십시오. 거짓된 삶은 결국 자기 자신을 멸망시키고 자기 가족들을 멸망시키고 결국 명예도 훼손되고 결국 아무것도 아닌 게 되잖아요. 실질적으로 나중에 이제 검찰 조사가 일어나서 나와겠지만 제가 볼 때는 전 법무장관은 그 정도 부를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서는 저는 깨끗하다고 봅니다. 그렇지만 만약에 성경에서 나오잖아요. 예, 자기가 잘못이 있으면 그거에 대해서 반성을 하고 또 그거에 대해서 대가를 치르면 되는 겁니다. 예. 그랬듯이 앞으로도 공직이 나온다든가 아니면 어떤 많은 이들의 특히 연예인들이라든가 아니면 스포츠 관련 종사자들, 그죠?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받고 관심을 끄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조심하고 항상 언행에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것이 오늘 저희 말매가 여러분에게 전하는 메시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